거친 면은 톡톡 쳐서 작업하시고 부드러운 미장면은 스펀지의 모서리가 나타나지 않도록 둥글리면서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보시면 이제 이 큰 요철만 딱 잡히죠. 붓이랑 다르게 좀 더 선별적으로 위에 워싱을 하는 작업을 할 때 쓰여요.
네. 아까보다는 훨씬 부드러운데요.
그렇죠?
네.
드파랑의 유럽미장TV 시즌2.
코칭의 마지막 시간, 스펀지를 사용해서 교정하기 시간입니다. 라텍스 스펀지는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리터치 도구예요. aging이라고도 합니다. 유럽 미장에 레이어 작업을 한 경우 스펀지로 포인트 색을 입히거나 교정을 할 때 적은 양의 자재로도 얼마든지 다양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리터치 전에 벽면에 물을 뿌려주시고요. 스펀지에 미장재가 잘 붙을 수 있도록 물을 조금 더 섞어 묽은 반죽으로 작업합니다. 드파랑 오리지널 미장재와 미장 페인트 둘 다 사용 가능해요. 굉장히 묽고 얇게 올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마르면서 밑에 색이 배어나오는 것도 감안해주세요. 거친 면은 톡톡 쳐서 작업하시고 부드러운 미장면은 스펀지의 모서리가 나타나지 않도록 둥글리면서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보실까요?
스펀지를 쓸 때는 사실 요철이 많지 않다면 이런 식으로 한번 깎아가지고 뭉탱이로 올라가지 않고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음.
이렇게 돌리면서 할 수도 있고 일자로 내리면서도 할 수 있는데 찍을 수도 있고.
음.
지금 제가 처음부터 스펀지를 안 잡았던 이유는 여기 요철이 강해서
네. 음.
스펀지보다 붓이 더 편하실 것 같긴 해요.
음.
보시면 이제 이 큰 요철만 딱 잡히죠. 붓이랑 다르게 좀 더 선별적으로 위에 워싱을 하는 작업을 할 때 쓰여요.
네. 아까보다는 훨씬 부드러운데요.
그렇죠?
네. 음.
씻어줘요.
잘 보셨죠? 드파랑 대표님이 쓰신 스펀지는 드몰에서 판매하는 전문가용 라텍스 스펀지예요. 손잡이가 달려있어 큰 벽을 빠르게 작업할 수 있고 얇게 올리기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자, 스펀지로 포인트를 넣거나 교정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바로 밀도인데요. 스펀지로 너무 많은 미장재를 aging 기법으로 올리게 되면 미장면이 단단하지 않고 밀도가 낮아져 부슬거릴 수 있어요. 미장재는 페인트와 가장 크게 다른 양생의 과정을 거치는데요. 특히 천연 자재로 만든 자재들은 온도나 습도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양생의 과정은 반죽이 마르면서 알갱이들이 돌처럼 익어가는 과정인데요. 리터치 과정에서 힘없이 얹듯이 발라주시면 기존 벽에 딱 붙어서 돌처럼 굳지 않고 살포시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가 돼요. 단단하지 않다는 이야기죠. 강도가 좋기로 유명한 드파랑 유럽 미장은 가이드대로 시공하면 떨어지는 게 없지만 힘없이 페인트처럼 바르시면 밀도가 낮아져 탄탄하지 않게 돼요.
칼을 여러 번 눌러줄수록 알갱이들의 돌처럼 단단해져 미장의 퀄리티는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드파랑 대표님이 스펀지를 아주 적은 양의 미장재만 사용하면서 누르고 굴러주거나 틈에 미장재를 끼운다는 느낌으로 두들겨주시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스펀지로 aging을 한 곳은 다 마른 후 딱 붙어있지 않은 미장재 가루를 한번 쓸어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파랑 유럽미장 진짜 최고! 구독해주실 거죠?